아씨, 내가 까짓 거 해줄게. 어? 야, 이번에 설명 없다. 안 알려주네, 이동키 저거. 후반 설명. 2회차로 하면? 우와. 뭔가 다른데? 어? 원래 쟤네 저기 앉았었나? 저는 나노카 하루라고 해요. 저는 지금 엄청 곤란한 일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자, 이제 돈의 힘을 보여줘, 하루. <laughs> 이야, 씨, 이제 대놓고 저기 위에다 올려놓네? 갈 거야, 안 갈 거야, 그래서. 하루씨 사정은 잘 알겠습니다. 전부 저한테 맡겨주세요. 야, 진짜 돈이 대단하다. 무서운데. 야, 근데 쟤는 저 큰 돈을 진짜 어디서 모았을까? 얘 모은 건가, 직접? 여기 또 가냐, 집을? 아이씨. 아, 또 그거 풀어야 돼? 아, 개 같은 거. 자, 2회차니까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여기. 바로 내려가야 돼요. 오, 오, 야, 뭐야. 방금, 뭐야, 사람이었는데? 잠깐만. 어? 어? 뭐지? 야, 방금 오빠 얼굴이지 않았어? 잠깐만. 뭐야? 자, 벌레 그림. 자, 좋아요. 마치 처음부터 안다는 듯이 그림을 나열하네. 어? 내가 2회차거든, 새끼야. <laughs> 나 미래에서 왔어. 어, 내 2회차야. 어. 이상한 의심하지 마세요. 이건 뭐지? 저는 모두 잊으려고 했어요. 어? 물감을 꺼냈다. 잘 만져보니 안에는 딱딱한 감촉이. 어, 뭐야, 열쇠? 이 안에는 오빠의 모든 것. 어, 뭐야? 어, 원래 이런 장면이 있었나? 하루가 식칼로 물감을 자르자 안에는 열쇠가 나왔다. 그런 곳에 열쇠가. 상자가 열렸다. 오! 오빠가 남긴. 오, 야! 드디어 오빠의 비밀을 알 수 있어. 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두 분이 차를 타고 가시는데 졸음운전을 한, 아씨, 이게 졸음운전이 이게 음주운전이랑 졸음운전 때문에 이게 사고가 난다니까. 정말 이게 범죄예요, 이건. 주변 사람들은 모두 불쌍하다고 나와 아직은 초등학생인 하루를 둘러싸고 물었다. 하지만 나라는 녀석은 올라올 것 같은 입꼬리를, 어? 필사적으로 참는 건 되게 사이코인데? 잠깐만. 부모님이 차에 치여 돌아가셨는데 웃으려 한, 어? 평소에 만나지 않은 친척들에게 위로를 받으며 영문도 모른 채 울고 있는 하루가 꼭 하고 내 옷 소매를 잡았다. 하루와 둘이서 살아가겠다. 내 인생은 시작. 야, 오빠가 미친놈이네.
손에 무거운 고깃덩이의 감촉이 느껴졌다. 명백하게 나를 보고 있던 눈에는 그 뒤로 빛이 사라졌으며 타일에 피가 넘쳐 흘렀다. 상대가 어른이었기에 좀 더 고생하겠지만 처리는 똑같이 하면 괜찮다. 타인의 희생으로 인해 하루가 상처받지 않아도 돼. 나는 그렇게 나를 위로할 수가 있다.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어. 죽는 편이 더 낫겠다. 검은 그림자가 물끄러미 나를 본다. 하지만 하루는 나하고만 살아왔다. 나도 하루하고만 살아왔다. 하루에게 친구나 애인은 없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있을 수도 있지. 야, 네 동생한테 왜 그래? 받아들여줄 거야. 그렇게 믿고 있었다. 그녀의 그날의 부드러운 미소만이 살아가는 의미라고 생각했다. 새끼 완전 미친놈인데? 야, 오빠가 미친놈이었어. 야, 오빠가 스토커 아니야? 잠깐만. 나비를 좋아하는 미친놈인데, 그냥? 오빠가? 오빠의 캠퍼스. 캠퍼스. 잠깐만, 그날까지? 부모님이 돌아가신 날 말하는 건가? 헐. 미친. 자, 사다리를 걸고 올라가고, 여기 무슨 나비를 놨어야 됐지? 검정 이거였나? 이거였을 거야. 어딘가에서 소리가 났다. 덜덜덜덜. 덜덜덜덜. 야, 어디야? 어딘가에서 소리가 났다며. 어? 어? 뭐야? 어? 원래 이런 장면이 있었나? 헐, 소름 돋아, 뭐야? 어? 그니까 뭐야? 교수요? 갑자기? 어? 밖으로 나온 걸까? 뭐야? 아, 얘 어딨어? 유운가, 이 뭐지? 우유인가? 아, 나 진짜, 이씨. 그니까 <laughs> 타케시가 쓰던 밧줄인데? 잠깐만. 이렇게 가면 되나? 오, 야, 쟤 있다. 저기, 쓰러져 있다. 여기 누워있는데? 오야, 뭐야, 얘. 오빠인가?
너 누구냐? 하루, 오빤가 보다. 미친놈. 오빠, 역시 오빠였구나. 나 전부 기억났어. 오빠를 정말 좋아했던 일도, 강한 일도, 계속 일어났던 괴이 현상도 전부 오빠. 이 새끼가 스토커였네, 이 미친 새끼. 나는 계속 여기서 하루를 기다리고 있었어. 분명 와줄 거라고 믿고 있었지. 뭐야, 이 새끼 깨어나네? 오, 전편에서는 그냥 누워있었는데? 1회차 때는? 그래, 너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하루, 혼자라서 외로운 거지? 오빠랑 같이 있으면 외롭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 야, 유야, 막아! <laughs> 간다. 오, 그때는 같이 갔었는데 이제 같이 가지 않을게요. 네, 이게 선택지가 그때는 하나밖에 없었거든. 가지 않읍시다. 오빠, 나 말이지. 오빠가 죽어서 혼자서는 못 살 거라고 생각했어. 다른 그 누구도 없이 외톨이로 여러 일들을 떠올린 지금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하루. 하지만 이대로는 안 돼. 외톨이라도 제대로 자기 힘으로 살아가야 돼. 그래! 그 마인드야. 주인공이 좀 정신을 차렸네. 언제까지 꼭 과거에 갇혀있지 않아야 해. 그러면 괴로울 때에도 서로 협력하는 사람과도 좀 더 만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주인공이 씨요? 그렇구나. 하루, 너 어느샌가 훌륭하게 성장했구나. 알겠어. 이제 돌아가도록 해. 야, 이제 놔주는 거야? 이씨, 그럼 진작에 이씨 놔주든가, 이 스토커 새끼. 야, 오빠가 스토커였어. 야, 소름 돋아. 숲을 왔던 방향을 따라 곧장 빠져나가. 여기 있는 사람과 함께 돌아가도록 해. 야, 유 일어났어 이미. 야, 쟤 듣고 있는데 쟤? 오빠, 어두운 숲이지만 앞으로도 혼자가 아니니까 괜찮을 거야. 너 여기 계속 있는 거야, 너는? <laughs> 오빠, 고마워. 그래, 야, 넌 여기서 나비랑 같이 있어. 너 나비 좋아하잖아. <laughs> 오, 사라졌어. 야, 가자, 이제. 드디어 탈출할 수 있겠다. 야, 일어나, 새끼야. 야, 근데 얘도 참 불쌍해, 주인공도. 야, 가족이 다 죽었어, 얘는. 너무 불쌍해. 이호씨, 괜찮으세요? 그래. 괜찮은 거 맞아? <laughs> 안 괜찮은 거 같은데? 이 숲을 빠져나가면 나갈 수 있다고 오빠가 말했어요. 빨리 돌아가죠. 그래, 야, 빨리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오!
<coughs> 어우, 쇼발. 미친 새끼 저거 뭐야? 야, 봤어요 님들 방금? 미친 뭐야? 개 깜짝 놀랐네. 아, 미안해요. 많이 놀라셨죠? 아이씨, 야, 나 심장 아파. 자, 저 여기서 뭐 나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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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아니, 길이 어렵잖아, 너무. 여기서 일단 세이브하고 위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니, 어디로 가라고? 아이씨, 개무섭게 생겼네. 여긴가? 오케이. 야야야, 길이 너무 어렵다. 아, 멍청한 새끼. 야, 개무섭게 생겼네. 저거 오빠야? 어떻게든 도망쳤네. 그러네요. 나온 거야, 드디어? 휴. 휴, 탈출이다. 뭐야, 여기 바다야? 우와. 오빠. 혹시 오빠를 따라가지 않는 걸 후회하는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오빠 몫까지 혼자서 살아가 볼게요. 그래, 그래. 너 그 오빠 애초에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너 그 오빠랑 살 바에는 그냥 혼자 살아. 아니, 뭐야. 그럼 집으로 돌아갈까? 하루? 새끼 이거 꼬시는 거야 지금? 자식. 엔딩 3. 그리고 봄은. 크, 진엔딩인가 이게? 와, 지렸다. 와, 재밌겠습니다. 드디어 진엔딩을 봤네요. 아, 이 개같은 게임. 아니, 어떻게 진엔딩을 보려면은 2회차로 플레이를 해야 돼? 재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네, 이거 크레딧은 뭐 몇 번을 본 거야? 이거 크레딧이. 그냥 스킵합시다. 근데 게임 무섭다. 되게 <laughs> 갑툭튀가 되게 많아. 네, 그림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이 게임은. 여러분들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네, 제가 오빠지? 저 이씨 미친놈 저거. 클리어! 아, 오, 야, 뭐야? 어? 원래 배경이 아니랬었는데, 야, 뭐야? 빨개졌어, 갑자기. 야, 뭐야? 아, 아까 밧줄이 그 오빠가 자살할 때 쓴 그 밧줄이었구나. 아. 그렇게 보니까 오빠도 불쌍한데? 이거 뭐지?
나 여기 뭐 하나가 남았는데? 잠깐만. 저녁에 제외. 맞다리 뭐야? 항구. 이거, 이거, 그리고 이거. 야, 여기 하나가 남아. 뭐야 이거? 내가 뭐 안 본 이벤트가 있나? 나중에 봅시다. <laughs> 자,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봄은 재가 된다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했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